이게요, 얼마나 많은가요? 오늘 다 못 줬습니다. 비도 막 큰 비도 올라오고 그러고요.
이거 봐, 이게.
안 되겠어요. 이것만 줍고 집에 가요. 이거 다른 내일 모레 와서 또 줘야겠습니다. 엄청 여기 지금 500g 생겼는데요. 지금 반의 반도 못 주었어요. 지금 그동안 주운 게 이만큼 줬거든요. 막, 엄청 무겁습니다. 이거. 이제 안 되겠습니다. 내일 모레 오겠습니다. 그냥 그렇게 여기 위치 아니까 빨리 집에 가겠습니다. 캄캄해요. 아깝지만 시간도 없고 캄캄해지고 비도 올라오고 방법 없습니다. 이거 엄청 이거 많은데 놔두고 가겠습니다. 아, 방법 없어요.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산행기 마치겠습니다. 아, 방법 없습니다. 지금까지 송화 놓고 오긴 처음이네요. 다 따놓고 놓고 오긴 처음이네요. 방법 내일 모레 또 와야겠어. 오늘 한 300g, 400g 지금 가져가거든요. 저기에 한 500g 더 이상 있는 것 같고 모르겠습니다. 얼마 한번 따봐야 알겠는데 양이 엄청납니다. 그냥 내려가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내일 모레 또 뵙겠습니다. 내일 모레는 다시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그 송화 따는 것부터. 여기 뭐 지나간다. 여기 뭐 있어요? 여기 뭐 있어요? 이게 뭐예요? 맺 꽁이에요. 무슨 동물 있어요? 고슴도치예요. 예. 요. 뭐 움직이는 동물 있어, 동물 여기. 자, 야,
그 무슨 주변에 그 무슨
야, 야, 앞에 보세요. 저.
아, 두꺼비.
예?
두꺼비.
뭐요?
두꺼비, 두꺼비.
두꺼비요? <laughs> 두꺼비가 더 움직여. 아이씨, 뭐가 나는 또, 요즘 떠가 많이 나오군요. 고슴도치. 그거 나온 자고, 그거 또 많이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내려가고, 끝내고요. 내일 모레는 다시 저기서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